그 다음 블록에다가 Z 마이너스, X 마이너스 2점 넣어주시면 돼요. 끝나셨으면은 저장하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깎아볼게요. 이제 소재 바꿔주고. 잠깐만, 변화가 없네요. 덮어 씌우기 해줘야겠네요. 자, 덮어 씌우기 진행합니다. 이렇게 좀 나왔죠? 제대로? 그래서 한번 깎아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입니다. 이게 수직 방향 움직이는 거죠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료 직경이 크고 길이가 짧을 경우 이 방식을 쓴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정사 끝내고요. 이제 마무리 짓고요. 1차. 끝나셨으면 공작물 회전. 그리고 4번 프로그램 불러오시고요. 그 다음에 덮어씌우기. 덮어씌우기 할 필요 없네요. 다 불러와졌네요. 그죠? 이렇게 불러와졌고, 다음에 이제 offset 가셔가지고 ext에다가 마이너스 3점 넣어주시고, 마이너스 3점 inp. 그래서 offset에 ext에다가 마이너스 3점 inp. 그 다음에 메모리, 또 cycle start 진행합니다.
72, 70, U를 갖다 W로 하면 되죠.
네, W 2점, 72, 72, W 2점. 그리고 N10번 블록에 가셔가지고 X 마이너스 2점을 84점을 바꿔주시고, 상당히 버거워하네요. 이렇게 깎으니까. 아, 이게 안 좋아요. 원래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데. 황삭이 끝나고 정삭.
아, 정삭도 수정해야 되죠.
아니에요. 정삭 수정 안 해도 됩니다.
정삭이요?
정삭은 똑같아요.
아, 예.
황삭의 그 공구 움직이 방향만 바뀌는 거고 정삭은 똑같습니다. 다 됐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깎으셔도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참고하시고.
이렇게 해서 또 간단하게 G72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도면을 보고 간단하게 공정 설계를 세우자면은요, 얘는 왼쪽을 우선 깎을 거고요. 왼쪽을 우선 진행한다. 이렇게 우선 왼쪽을 깎아내고, 그 다음에 돌려 물어서 반대쪽을 이렇게 깎을 거고요. 그게 이제 우선 진행이 되어야겠죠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를 했죠. G71과 G72 여러분 선택해서 쓰시라고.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G71로 가공할 거예요. 이쪽은 G71로. 그 다음에 돌려 물어서 반대쪽은 G72로 깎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G71과 G72를 나누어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선 G71로 왼쪽 깎아보도록 할게요. 퍼센트 들어가야겠고요. 그 다음에 알파벳 O의 숫자 4자리, 그 다음 주석을 달아줍니다. 그 다음 환경 설정해 주시고, 그 다음 공구호출, 그 다음 주축 최대 전수, 그 다음 주석 일정 제어, 돌아가는 방향, 시계 방향. 그 다음 G00, X는 79 하시면 되겠네요. 파이가 70이니까 소재는 75에서 79, Z 2점으로 합니다. 그 다음 G71, U값, R값, 절삭용 ON. G71, P값, Q값, 그 다음에 U값, 그 다음에 W값, 그 다음에 F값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N10번 G42 G00, X는 마이너스 2점, Z 2.2고요. G0에 Z0으로 붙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위치는 여기. 그 다음에 모따기 시작 위치 6까지 올라가시면 돼요. 6. 10에서 4를 뺀 6. 그 다음에 X는 10에 Z-2. 모따기 해주시고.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60만큼 갑니다. 올라가 주시고. 그 다음에 또 올라가야겠죠. X는 11만큼 올라가시고. X는 15에 Z-62까지 갑니다. 여기까지 되겠죠. 그 다음에 Z는 마이너스 110에서 2.5를 빼니까 107.5가 되겠네요. 107.5만 가주시고 여기까지. 그 다음 G02 X는 20, Z는 마이너스 110, 그 다음에 R 2.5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간 거죠.
그 다음에 G01 X는요, 70에서 R 7.5니까 1.5를 빼주면 되겠네요. 7.5 곱하기 2 하면 1.5가 되겠죠. 1.5를 빼게 되면 68.5까지 올라가시면 되겠고, 그 다음 G03 X는 70, Z는 마이너스 111, 110.75, 그 다음 R 0.75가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고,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7mm만큼 더 가주시면 되니까 대략 120만큼 가주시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Z는 마이너스 120만큼 이동해 주시고, 그 다음에 N20, G01 빠졌네. G01. 그 다음에 N20, G40, X는 79까지 올라가 주시고, 절삭.